QR코드를 활용한 금연 흡연구역 안내 시스템이 서초구에 도입됐습니다. 흡연자들이 지정된 흡연구역을 쉽게 찾도록 해 간접흡연 피해를 줄이겠다는 취지인데요. 효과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심민식 기자의 보도입니다.
유동인구가 많은 양재역입니다. 한 시민이 부착된 QR코드를 휴대폰에 스캔하자 반경 200m 금연구역과 흡연구역이 나타납니다. 흡연구역은 붉은색, 금연구역은 파란색으로 표시됐고 금연 유도를 위한 금연 지원 서비스 기능도 담겼습니다. 서초구가 전국 최초로 도입한 서초 금연구역 QR 안내 서비스입니다.
QR 스캔을 통해 금연구역 및 흡연시설을 안내하여 무분별한 흡연 등 간접 흡연 예방 및 금연 유도를 위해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QR 안내판은 지하철 출입구와 마을버스 정류장 등 교통 편의시설과 흡연 민원 다발 지역에 설치됐습니다. 지난해 6월 상습 흡연 지역 98곳에 시범 도입했고 올해 기능을 개선해 202곳에 추가로 설치했습니다. 효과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고속버스 터미널 주변 금연구역 QR 안내판 설치 전과 후를 비교했더니 1년 만에 흡연 단속 건수가 약 25% 감소했습니다.
흡연자들이 이제 흡연구역 가가지고 피면 되니까 비흡연자들한테는 담배 연기 같은 게 없을 것 같아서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서초구 흡연율은 11.4%로 서울에서 가장 낮은 수준입니다. 구는 흡연 다발 지역에 QR코드가 담긴 흡연 부작용에 대한 경고판을 부착하는 등 흡연율을 낮추는 노력도 이어갈 계획입니다. HCN 뉴스 신민식입니다.
핫 컨텐츠 and 뉴스 HCN.